여러분들 집 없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하늘나라 스카이맨션 990평짜리 아파트, 하늘 천국 아파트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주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준비되어진 것을 믿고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! 천국의 아파트가 당첨권을 받았다. 그래서 내가 곧 입주할 것이다. 그렇게 믿으시는 분만 두 손 들고 아멘. 할렐루야. 어유, 거의 다 들었어요. 아니, 천국에 분양 지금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분양권 다 받았어요. 할렐루야. 곧 입주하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것도 99평짜리 아파트. 할렐루야. 공짜인데 무슨 공짜냐. 돈 들 필요 없어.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가서 주와 함께 99평짜리 스카이맨션에서 살게 되어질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축복합니다. 독일.